오! 앞치마. 됐잖아, 뭐. 됐어. 넣고요. 묵사발. 잼 이슈, 잼 없슈? 이거 뭐야? 좀 아닌데 이거? 유하! 안녕하세요, MukTV의 묵사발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전에 얘기했던 귤로 무언가 만들어보기, 내 컨텐츠 좀 생각한 거 있거든? 이제 귤로 할 수 있는 몇 가지. 귤잼 있지, 귤잼. 귤 주스도 있고 귤잼이 제일 오래 걸릴 것 같아. 막 귤 까고 뭐 믹서기에 갈고 그거를 이제 여기서 이제 그 컨텐츠를 좀 진행을 할 건데요. 오늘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귤.
주님, 오늘도 귤 한 놈 올려 보냅니다.
오! 오! 씨. 뭐야? 아, 귤이 참 못생겼죠? 못생겼는데, 여러분 그걸 아셔야 돼요. 귤은 못생길수록 더 맛이 있다. 제주도에서 온 귤입니다. 못생긴 귤이기 때문에 오늘 귤잼과 귤주스 맛이 어떨지 좀 궁금합니다. 맛있을 것 같아. 뭐야 이거. 맛있는 건 참을 수 없어. 누구든 맛을 보면 이렇게.
맛있는 건.
아, 쿠 CF라고? 쿠야? 오케이, 오케이. 자, 귤 좀 못생겼어요. 하지만 못생긴 귤일수록 맛있다. 오늘 컨텐츠는요, 놀라지 마십시오. 이거를 주스를 만들 때 믹서기를 쓰지 않고 만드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hat? 믹서기 넣고 쓰면 재미없잖아. 좀 더 재밌게 만들기 위해서 오늘 주스는 믹서기를 사용하지 않고 인간의 힘만으로 주스를 한번 만들어보기, 그렇게 진행할 겁니다. 그럼 한번 해볼까요? 자, 주스를 짤 때 받을 보울, 이제 귤 주스를 짤 때 여기다가 담아야 되니까 보울 하나, 큼직한 거 하나 있으면 좋습니다. 다음 채반입니다. 그 채반이 있어야 알갱이 없이 깨끗한 주스를 마실 수 있게 돼요. 자, 그리고 면보자기입니다. 이 면보자기는 다이소 같은 데 가시면은 저렴하게 살 수 있어요. 자, 귤 주스를 담을 컵입니다. 아주 큰 컵 하나 준비했어요. 다지기용 칼, 뭔지 아시죠? 잼을 담을 잼통, 이렇게. 설탕, 국자. 이거 뭐 이상 어떻게 하는 거지? 아, 목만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오케이, 됐어. 저 목부터 넣고. 야야, 이제 됐잖아, 뭐. 됐어. 야, 아, 기왕 할 건 미키마우스 갖고 올걸. 그 옆에 미키마우스 있었는데. 아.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주스 첫 번째. 자, 우선 귤을 먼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귤 까는 방법은 다양한데요. 저는 이렇게 까도록 하겠습니다.
까고, 자, 요거를 이제 어떻게 하느냐? 따란! 자, 요거를 이제 담아볼 거예요. 여기다가 담아주고, 자, 요거를 이제 이렇게 둘둘둘 말아요. 자, 이렇게 됐죠? 간단해요. 그래서 집에서 사용하는 쇠젓가락을 한 3개 정도, 많으면 많을수록 좀 더 안전한데 한 3개 정도가 좋겠네요. 자, 이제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다시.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해야 되나? <laughs> 씨. 아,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잘못 말았어, 잘못 말았어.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었어. 이거야, 이거. 자, 이렇게 짜줍니다.
꺄 살려줘 살려줘 꺄 짜짓고 있어 꺄.
<laughs> 그치. 짜지는 거지. 아, 이거 되게 빡세네, 이거. 어우, 씨. 야, 이거 귤 안 짜져. 어떻게 하지? <laughs> 어떻게? 실패. <laughs>
A few moments later.
자, 내가 방법을 잘못했어요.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 여러분들이 할 때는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를 제가 미리 몸으로 실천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할 때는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자, 귤을 넣었습니다. 넣고요. 다져. 자, 이거를 이렇게 대고 짭니다. 여기다가. 자, 이렇게 얹어 주신 다음에요. 살짝 덮어주고 짜세요. 자, 이렇게. 이거 손으로 짜셔도 됩니다. 이제. 이렇게. 자, 여러분들 할 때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웃으면서 하세요. 웃으면서 하면 됩니다. 야, 웃지 마. 웃지 마, 씨. 내가 진짜 믹서기를 쓰지 않고 쓰지 않고 쓰지 않고 쓰지 않고 믹서기를 쓰지 않고 만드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집에 믹서기를 사용해서 뭐 그 귤 그냥 덩어리로 넣으세요. 뭐 그럴 필요 없어. 그냥 덩어리로 넣어. 사람은 도구를 써야 돼. 도구를. 어? 도구를 쓸 줄 알아야 돼. 우후! 가자! 와, 가는 거야! 아, 이거 왜 안 가리냐?
됐어. 자, 이거를 이제 여기다가 쫙 이렇게, 자, 국자를 사용해서 이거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슬금슬금 눌러주시면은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그 생과일 주스 가게 못지않게끔 그 맛있는 주스를 마실 수 있습니다. 짠. 따라서 마셔볼게요. 됐어. 자, 그럼 맛을 한번 볼까요?
맛있는 건.
이번에는 귤잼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좀 전 주스를 만들었던 것처럼 미리 세팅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이번에는 그 믹서기를 안 쓰고 진짜로 한번 그 옛날 그 조선시대에서 잼 만들었을 때, 그 조선시대에는 설탕이 없잖아. 응? 자, 지금은 조선시대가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자, 귤잼 만들기 어렵게 하지 마세요. 간단합니다. 아주 간단해요. 자, 첫 번째, 귤을 깐다. 그땐 잼이, 그러게, 잼이 없긴 했었겠네. 야, 그럼 뭘로, 청 만들어 먹나? 청? 귤청 같은 거 만들어서 먹는 건가? 귤청? 자, 일단 귤을 좀, 귤잼 할 거니까, 많이 좀 깎게요.
A few moments later.
아, 너무 많은데? 자, 한번 일단 1차로 돌려놓을게. 너무 많아갖고 두 번에 걸쳐서 해야 될 것 같아. 잠깐, 근데 생각해보니까 귤잼에 건더기 있지 않나? 그 뭔가 약간 건더기 같은 거 있지 않나? 이거 다 너무 세게 갈았나? 아, 몰라. 재밌어. Yes. 좋아요. 이거를 이제 넣어줄게요. 여기에 넣어줍니다. 아무 냄비나 상관없어요. 괜찮아요. 넣어주고, 조금 쫄아들 거를 생각을 하면은 이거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 약간 모자라. 자, 요 정도 나왔어요. 요 정도. 딸기 산데 덜 달다고? 아씨, 갑자기 딸기잼도 해보고 싶잖아. 그러면은 나 딸기잼도 한번 되게 해보고 싶은데. 지금 귤잼 만들려고 이제 막 하고 있다 보니까 재밌는데 그 딸기잼도 해보면 좀 재밌을 것 같은데. 다음에 한번 해볼까? 아니야, 이런 얘기하면 안 돼. <laughs> 또 해야 되잖아. 아니야. <laughs> 아니야. 자, 이거를 쭉쭉 잘라서 오케이. 이곳이 바로 귤의 무덤이라는 곳입니다. 아주 많은 귤들이 죽어나간 곳이라고 할 수 있죠. 자, 3, 2, 1, 스타트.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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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나 이제 방법을 알았다고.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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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그렇지. 아, 스탑. 잠깐만. 됐어요. 이 정도만 갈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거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해서 허! 좋아. 아, 이 소리 들리세요? 오케이. 자, 귤을 갈아서 여기 이렇게 준비가 되셨다면은요, 여기 안에 설탕을 1대1 비율로, 최대한 1대1 비율에 맞춰서 넣어주도록 합니다. 내 생각에는 지금 내가 준비해온 요 양이 1대1 비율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넣을게. 이거를 잘 이렇게 해서 넣어줍니다. 잘 이렇게 넣어줘요. 자, 이제 할게요. 이제 이거를 이렇게 잘 해줘요. 이렇게 피고, 약간 이거 하실 때 강불에 하지 마시고요. 약간 중불에 계속 돌리셔야 돼요. 강불에 하면 안 돼요. 약불에 해야 된다고? 중불 아니야? 중불? 자, 이렇게 돌리고.
<laughs> 좋아, 좋아. 자, 이게 좀 돌리다가 여러분들도 만약에 하실 때 중요하게 봐야 될 거가 하나 있어. 이게 한참 끓이다 보면은 불순물들이 올라와요. 요 불순물들을 위에서부터 살짝 살짝 살포시 살포시 이렇게 해서 걷어내주셔야 조금 더 맛깔스러운 귤잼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위에를 걷어냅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후 묵사발은 2시간 동안 하염없이 냄비를 저었다.
10, 9, 8, 7, 6, 5, 4, 3, 2, 1, 0. 끝! 오케이. 자, 마지막 체크. 오, 요. 자. 좋아요, 좋아. 이렇게 식으면서 점점 점성이 높아져 갑니다. 이렇게요.
이런 거 몰랐지? 오케이. 빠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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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야, 식빵이 있어. <laughs> 오케이. 식빵. 야, 식빵 있어. 오케이. 식빵이 있네. 잠깐 한번 좀 발라볼까? 아, 잼 진짜 맛있다 이거. 내가 했는데 이게 그러니까 진해. 맛이 진해. 진해서 더 좋다. 너무 좋아. 딱 그 완전 진한 귤 맛이야. 설탕 덕분에. 자, 여러분들도 직접 만들어서 먹지 말고 사 먹어. 사 먹어, 사 먹어. 이거 야, <laughs> 만들지 마. 생고생이야. 야, 나 몇 시간 했냐? 무슨 뭐 한 5시간인가를 어? 야, 주스 씨, 잼 만들라고 진짜 씨. 야, 하지마. 하지마. 야, 누가 옆에서 한다 그러면 말려. 그냥 야, 사 먹으라고. 왜 사서 고생하냐고. 직접 어? 사서 드세요. 사서 드세요. 만들지 마. 아, 귀찮아. 이거 너무 힘들어 이거. 물론 이제 그건 있어. 나는 <coughs> 난 조그맣게 했잖아. 조그맣게 만들어갖고 했는데 이거를 조그맣게 만드는 게 아니라 좀 큰 냄비 있잖아. 큰 냄비로 해갖고서는 만들 계획이 있다. 그러면은 그건 좀 괜찮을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만드는 거에 한 두세 배. 적어도 내가 만든 양, 이거 잼통 2개 나오잖아. 잼통 2개 나온 것보다도, 잠깐만. 저 큰 잼통, 이게 800g.
야, 나 한 1.2kg 정도 만들었네? 그러고 보니까. 그 담은 거 양 생각해보니까는 약 1kg에서 1.2kg 정도 만들었어. 그러니까 그 정도보다 많이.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2kg에서 3kg 정도를 졸여서 만들 계획이다. 이러면 좀 괜찮을 것 같아. 왜냐면 뭐 친구들도 선물해주고 뭐 판매도 하고 뭐 하고 그래갖고서는 나오면은 좀 뿌듯하고 그럴 것 같은데, 양이 적으면 적을수록 조금 힘들기도 하고요. 많이 하면은 추천, 적게 하면은 이제 비추천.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